남벌 제삼 부 아우슈비츠의 악몽.
역사는 인간을 시험하고 악몽은 인간의 진실을 드러낸다. 이현세 남벌 제삼 부 카데 아우슈비츠의 악몽은 작품 전체의 분위기를 한층 더 어둡고 깊게 끌어내리며, 인류가 낳은 가장 잔혹한 비극을 개인의 서사 속에 정면으로 끌어오는 파격적인 전개를 보여준다. 이야기는 아우슈비츠라는 상징적 공간을 통해 인간이 얼마나 잔혹해질 수 있는가, 그리고 그 절망 속에서도 어떻게 인간다움을 잃지 않으려 하는가를 치열하게 추적한다. 주인공 오혜성의 시선은 단순한 역사적 재현이 아니라 폭력, 차별, 생존이라는 끝없는 주제를 다시금 응시하게 하는 렌즈 역할을 한다.
부는 특히 기억과 책임이라는 문제를 정면으로 다룬다. 과거의 악몽은 단순히 과거에 머물지 않는다. 작품은 아우슈비츠가 남긴 흔적이 어떻게 지금의 인물들을 조종하고 왜곡하고 때로는 일으켜 세우는지를 정교하게 그려낸다. 이현세 특유의 사실적이고 날카로운 작화는 고통의 순간을 피하거나 미화하지 않고 독자가 그 공기와 감정을 온전히 체감하게 만든다.
그 결과 아우슈비츠의 악몽은 단순한 역사 회상극이 아니라 인류 보편의 상처를 마주하게 하는 거울이 된다. 오혜성의 고통과 분노, 그리고 다시 일어서려는 의지는 독자를 불편하게 만들지만 동시에 눈을 뗄 수 없게 만든다.